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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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암반송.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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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백칠십일 번. 아, 이거 이번 달까지 여기는 전부 다 어, 암반송 여기 많어. 어, 뒤에 암반송 아, 많습니다. 이번 달 말일까지 여기 건축, 어, 이걸 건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터파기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나무를 옮기느니 옮겼다 다시 오느니 급하게 한번 내보자 해갖고 제가 왔습니다. 자, 이거 암반송. 아, 좋아 좋아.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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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은 제가 경남 김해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퍼떡퍼떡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니목들 좋죠. 암반송들 조금만 더 만지면 돼. 아, 이런 거 너무 좋아. 요거 어, 매화. 아, 뭐 야매인지 백매인지 아무튼 매화. 이거 나갈 겁니다. 이것도 계속 나갈 겁니다. 아, 너무 저기 있는 거는 이번 달 말일까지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말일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때 이후는 요, 저 옆으로 옮길 겁니다. 옮기면은 못 나와. 이제 가격이 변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여기 이 영상들은 십일월 말일까지만 유효한, 유효한 영상입니다. 이겁니다. 이거 이거 암반송. 아, 다 끝났고요. 철사 다 걸려있고 개작 다 끝나 있는 상태로 이제 그냥 놔두고 이건 화분에 올려도 돼. 이런 거는 자, 암반송들이기 때문에 화분에 올리면 됩니다. 자, 물품 번호 팔백칠십이 번입니다. 암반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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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반송. 아, 갖다. 아, 이럴 때 로또가 맞아야지. 다, 다 잡아드리는데, 아, 진짜 나무 습격 있어요. 이 뒤에가 지금 다 열려있어 그렇지 뒤를 막아놓고 보면은요 나무 습격 있습니다. 자, H 제치 H가 얼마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 여기 어, 일 미터 구십 나옵니다. 이 미터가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지. 하, 근경 여기 사진. 아, 이게 애매합니다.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사실 여기 혹이 있거든. 이게 혹이 있어. 근데 적토마 어디 재요? 일단 여기로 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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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무려 여기도 삼십 점 나옵니다. 삼십 점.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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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이라 혹. 이게 혹선은 아니지만 이제 궁딩이지. 우리가 말하는 이제 궁딩인데 방딩이가 있어요. 그리고 제 어, 사진 교체. 그래서 재봤어요. 사진 교체. 여기 여기 혹, 혹 재봤어요. 아, 자꾸 혹이 궁딩이 재봤어. 궁딩이. 궁딩이가 얼마냐? 삼십팔 점 나옵니다. 아, 삼십팔 점 나오니까 작지 않아요. 자, 그래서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면 삼 미터 나옵니다. 아, 역광이 조금 걸려갖고 삼 미터 나옵니다. 삼 미터. 아, 작지 않죠? 여기가 전면부예요. 맞아. 여기는 여기 전면부에 딱 이게 어, 작수도 이렇게 딱 여기 전면을 해놓, 해놓긴 해놨습니다. 어, 뒤쪽으로 가볼까요? 뒤쪽도 어, 내가 보기엔 잘생겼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뒤쪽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뒤통수예요. 뒤통수.
뭐 여기도 이렇게 못나진 않아서, 그죠? 하지만 저쪽 반대편이 음, 얼굴이라는 거, 그죠? 무조건 누가 봐도 저쪽이 얼굴이에요. 아, 근데 아마 사방팔방 둘, 둘러보아도 잘생겼어요. 이거는 어디 뭐 중앙센터 중정에, 아, 중정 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중정 그런 데 갖다 딱 놓으면, 아유, 뭐 일식집, 뭐 고깃집, 예? 아니면 다 주차장 있고 드론 있고 딱 해서 랜드마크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거. 피도 좋아요. 아유, 소리 백은 안 지르지만은 아유, 이 정도면 피, 아유 좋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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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예, 다 끝난 거기 때문에 그냥 갖다가 감상하시면 되고, 이런 거 이제 뭐 이, 삼 년 있으면은 풀어도 돼요. 유인한 거기 때문에. 예? 그게 뭐 크게 뭐 간섭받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번 달 말일까지입니다. 이번, 어, 여기 잘 나온다. 잘 나오죠? 아유, 좋잖아. 이번 달 말일까지입니다. 여기 대구입니다. 대구. 이번 달 말일까지 보관해 주세요. 보관 안 돼요. 보관할 것 같으면 안 내지. <laughs> 이번 달 말에 여기, 여기 터파기 들어가요. 공사해야 돼, 여기. 예? 공사해야 되는데 옮기는 이 내는 건데 보관해 주세요. 그거 어떻게 옮겨야 되는데 그럼 안 내지. <laughs> 무조건 이번 달 내로 어, 상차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가격에 드리고 이 십일월 삼십일일이 삼십일일까지 있나? 아무튼 십일월 말일 지나면은 십이월 이 일일 날은 이제 처, 판매 위탁 종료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찬스를 잡으셔야 돼요. 이 찬스를, 아, 이게 설마 이, 이 가격이 비싼가? 아니야, 그, 그, 싸, 싸, 싸. 제가 가격은 더보기란에 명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계신 분들은 이런 거 지금 다 여기 다 나갈 수 있어요. 기존의 것도 다 나갈 수 있고, 뭐 살구 막 이런 거, 뭐 살구 저쪽에 뭐 문주목 뭐 저런 뭐 산사 여기 즐비합니다. 여기 묘목들 어, 나가, 나갈 수 있으니까는 뭐 가까이 계신 분들 뭐 특별하게 좋은 거 찾던 분들 이런 기회를 잡으세요. 자, 제가 강추드리깁니다. 진짜 대박엔 세일입니다. 대박엔 세일. 이거 숙격 보시면 지금 작아 보이죠? 아니야. 일 미터 구십에 삼 미터입니다. 비율이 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아유, 황금 비율입니다. 예, 그리고 작지 않아요. 삼십, 삼십 전인데 이 가늠쇠 보세요. 가늠쇠가 두툼하게 올라갔어요. 예, 이 가늠쇠가 좋은 거예요. 피도 좋고. 그러면 이 정도면은 아유, 얼른 물어야 되는 거다. 자, 이번 달 말일까지 이사 갈 수 있는 암반송입니다. 그때 이후는 못 갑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